자, 이분은 일단 기본적으로 스타일은 좋습니다. 돈 욕심이 많다. 하지만 알게 모르게 부딪힘이 많다. 사람들이랑. 남들에게 내가 어떻게 비춰지는 게 좀 많이 예민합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괴강살이 있기 때문에 고집이 장난 아니고 용모는 좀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. 그 안에 성격이 좀 지랄 같아. 괴강살이 옛날에 이제 북두칠성이 장군의 기운이 들어온 거거든요, 몸에. 이런 분은 기본적으로 좀 아부를 못합니다. 아까 사업 준비 중에 있잖아. 이 남 밑에서 빌빌거리면 평생 존나 못 살고요. 내가 우두머리가 돼서 내 밑에 부하들을 거느릴 때 파워 파워 생기네. 파워 파워. 그래, 깔끔하게 종합 가야지. 그래, 이따 말해줄게. 니 수학이죠, 수학이제. 니는 기본적으로 몸쓰는 일 하면 절대 안 된다. 어, 준태나. 니는 몸쓰는 일 하면 오래 못 산다. 니 좀 머리가 좋거든. 지금 물이랑 불이랑 붙어있거든. 금목 상징이거든. 이런 아들은 몸 쓰는 일 하면 좋아. 수학이들은 어떤 머리를 쓰면서 정신적이나 뭐 창의력 이런 쪽으로 일을 해야 된다. 뭐 글, 그림, 창작, 뭐 만들어서 키우는 거, 뭐 교육. 지금 사주 보면 중학교 삼 학년 때 처음으로 좀 의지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하는데, 있지, 의지하는 사람. 음, 준태나. 약간 지금 살아가는 그래프 자체가 이제 금마랑 연관이 되어 있다. 식상이 없는 사람들은 절대 일 인 사장한다 이가 니 무조건 망한다. 직원들을 두고 니는 가만히 있고 있다 이가. 나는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. 형, 지금은 건강 어디가 조심해야 되면 준태나 폐 대장 조심해. 폐 대장. 사주 구성 자체는 별로 안 좋은 편이다. 왠지 말, 왠지 말해줄게. 무인상이 무식상이거든. 그러면 니는 어떤 일이냐면 남 밑에 일해도 돈을 못 받는 경우가 좀 흐지부지 될 수 있다. 네가 사업하기도 불리하고 남 밑에서 일하기도 불리해. 그래서 결론은 내가 어떤 반, 반 오토로 내가 내 직원들 잘 써가지고 어, 사업을 하는 거 첫 번째. 두 번째는 지금부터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. 네가 머리가 좋거든. 수학 기재이기 때문에.